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신약성경 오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오 페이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합독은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이 절 합독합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십일 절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팔복, 팔복입니다. 오늘 본문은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복이 있는 사람, 팔복 이야기, 이야기와 그 외에 다양한 내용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는 산상수훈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의 시작인 이 팔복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누려야 할 하늘의 복이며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새로운 삶의 원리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나는 제자여야 합니다. 나는 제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는 제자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 절에서 이 절인데 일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여러분, 이 본문 당시에 예수님의 인기는 예수님께서는 전혀 원하시지 않았음에도 지금의 슈퍼스타 연예인들 못지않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팬클럽 회원들이 연락을 했는지 늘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많은 사람들을 보시고는 어떻게 하십니까? 나누십니다. 어떻게 나누십니까? 제자들과 무리들로 나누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편견하시는 것일까요? 돈 많고 능력 있는 사람들과 얻어먹기만 하는 가난한 사람들로 나누어서 자신의 공생애 사역의, 사역을 더 확대, 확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어서 그렇게 나누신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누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제자들을 찾아 제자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리들과 제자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와 무리의 공통점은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제자와 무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무리들은 두 손에 꼭 쥐고 있는 세상과 세상의 것들, 그리고 자신의 옛 습관들을 버리지 못합니다. 즉 무리들은 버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두 손에 꼭 쥐고 있었던 세상과 세상의 것들, 그리고 자신의 옛 습관들을 버렸습니다. 즉 제자들은 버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세상의 것들, 그리고 자신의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과 같은 사람들은 아직 온전하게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며 인생의 주인이 자신에게 아직 예수님으로 바뀌지 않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호기심에 이끌린 무리들을 위한 가르침보다 삶의 방향을 바꾼 제자들을 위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윤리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무리들이 아닌 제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감으로 영향력을 흘러보낼 수 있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내 안에 세상 것들을 버림으로 항복하라. 내 안에 세상 것들을 버림으로 항복하라. 삼 절 말씀 보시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여러분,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가르치면 팔복으로 시작, 팔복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팔복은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할 때 일어나는 변화이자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회개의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첫 시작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회개를 통하여 내 안에 세상 것들로 완전 무장한 것들을 완전히 무장해제하고 항복, 즉 세상 것들을 다 버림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통치가 심령이 가난한 자 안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의 천국에서 경험하게 되는 행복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참된 행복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면 영적인 항복, 즉 내 안에 세상 것들로 완전 무장한 것들을 다 버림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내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어져야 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내 안에 혹여나 아직도 남아있는 세상의 것들이 있다면 다 버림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 오늘 하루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세상의 행복보다 구원의 행복, 십자가 사랑의 행복을 맛보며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인데 오 절 말씀 보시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러분, 본문에서 네 가지의 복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족함 없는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 아니면 채울 수 없는 심령의 가난, 가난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 탄식할 줄 알고 세상의 고통에 대해 통감하는 애통의 마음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만의 아집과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조율하는 온유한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가 낳은 불의하고 부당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에, 개입을 갈망하며 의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줄곧 가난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 온유한 마음, 의의 주의, 의에 주린 마음을 강조하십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회개도 결국은 마음의 변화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지킬 것은 반드시 지키고 또한 변화되어져야 될 것은 반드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점점 변화되어가는 복, 점점 변화되어가는 복, 점점 예수님으로 닮아가는, 그렇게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동들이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여러분, 팔복의 가르침은 예수님과 같은 사람으로 점점 변화되어 가는 그런 복을 말합니다. 나머지 네 가지 복을 보자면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용서와 위로를 체험받은 사람들은 타인을 긍휼히 여깁니다. 거짓이 아닌 진실하게 이웃을 대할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혐오와 갈등, 배제와 차별이 가득한 세상에서 예수님을 본받아 화목과 화평을 도모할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세상이 거절한 예수님을 따른 결과로 받는 핍박을 복으로 여기는 사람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약속하신 팔복을 세상에서는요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부러워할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팔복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복되시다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 여러분들도 이 팔복을 통하여서 점점 예수님께로 변화되어가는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언어와 행동들이 변화되어가는 이런 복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내 안에 세상 것들을 버림으로 영적으로 항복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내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킬 것은 반드시 지키고 변화되어져야 할 것은 반드시 변화되어서 예수님께로부터 팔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